안녕하세요. 군포 이음부동산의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 부동산 임대차 계약 중개보수 다뤄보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시 중개보수는 통상 임대인과 임차인이 각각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임차인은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한다는 의사, 즉 계약갱신 요구권을 일 회에 한해서 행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후에 임차인의 사정으로 중도 퇴실할 경우 중개보수 부담 주체는 어떻게 될까요? 중개보수는 임대인이 부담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후에 갱신된 계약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서 임차인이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개보수 부담주체 정리해볼까요? 계약 만료 전 임차인 개인 사정으로 퇴거할 때는 기존 임차인이 부담, 그리고 묵시적 갱신 후에 중도 퇴실할 때는 임대인이 부담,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후에 중도 퇴실할 때에는 임대인이 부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이상 군포 이음부동산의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